Power back, power back!
Ladies and gentlemen, fasten your seatbelt now. Fasten your seatbelt securely now!
I have no control on my side. No control at all, sir.
Lost. That is affirmed. We are in a dive. We are in a dive. We have lost vertical control.
Thousand, I see nothing but houses!
Right position! Head down! Head forward! Head down! Head forward!
안녕하세요. 생존스쿨 코난입니다. 자, 저번 주 삼월 십일 날 에티오피아에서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. 여객기가 추락을 해갖고 탑승자 백오십칠 명 전원이 숨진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요. 어, 이런 뉴스가 들릴 때마다 이 해외로 나갈 때 비행기를 탈 때마다 이 내가 탄 비행기도 혹시 사고가 나거나 혹은 추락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비행기가 어, 사고가 나거나 추락할 때라도 이 생존율을 높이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생존율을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꿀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방송 꼭 끝까지 보시고 꼭 기억했다가 나중에 비행기를 타실 때 꼭 적용을 하시면은 나와 가족 혹은 친구들의 안전과 생존율을 크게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. 꼭 봐주세요. 이 비행기가 추락을 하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 비행기 같은 경우도 이 우리 할 수 있는 거에 따라서 생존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. 그걸 팁이라고 하죠. 자, 이 첫 번째 이 비행기 같은 경우는 어, 보통 앞쪽부터 추락을 하기 때문에 앞쪽보다는 중간이, 또 중간보다는 뒤쪽이 생존율이 좀 더 높습니다. 그리고 이 비행기에서 이 구조적으로 가장 튼튼한 곳은 바로 어디일까요? 이 중간 부분입니다. 중간 부분. 이 중간 부분은 이 날개가 좌우에서 연결되어 있죠. 이 무거운 날개에는 연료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묵직하죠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날개 가운데 이 중간 부분에 타고 있으면은 좀 더, 어, 외부의 이제 응력이라든가 충격에 좀 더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자, 보통 비행기가 앞쪽으로 추락하게 되면은 비행기 앞쪽에 이 중력의 열두 배까지도 이 충격 에너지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. 보통 전투기 조종사 같은 경우는 이 중력의 아홉 배까지도 선회를 할 때 그 힘을 받게 되는데, 이때 보통 일반인들은 대부분 기절을 하고 아주 오래 고된 훈련을 받은 파일럿들만이 어, 기절을 하지 않고 겨우겨우 버티는 수준이라고 합니다. 자, 하지만은 그 중간, 이 중간 부분 같은 경우는 팔 배까지도, 중력의 팔 배까지도 이제 많이 힘이 외부 충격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 정도라면은, 어, 뒤쪽에 타고 있다면 사실 걸어서라도 탈출할 수 있는 그 정도의, 어, 수준입니다. 뭐 기절만 하지 않았다면은. 또 블랙박스가 있는 것도 사실은 이 비행기의 꼬리 부분입니다. 그래서 비행기가 추락하면은 이 꼬리 쪽으로 가갖고 이제 블랙박스를 찾는다고 하네요.
비행기를 예약할 때도 아주 좋은 이 생존율을 올리는 팁이 있습니다. 보통 출구에서 이 다섯 자리 이내, 그 좌우로 다섯 자리 이내 좌석들이 어 아주 좀 더 생존율이 높다고 하니까 그쪽 부분에 있는 좌석들을 어 예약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출구 옆은 탈출이 쉽기 때문에 바로 나갈 수가 있는데, 출구에서 먼 자리일수록 사람들이 앞에 이제 막 몰리게 되면은 어 거기 병목 현상 때문에 탈출이 밀리고 사람들이 끼어서 옴짝달싹 못해서 시간이 지체되는 그렇게 어 나쁜 영향이 생기는 거죠. 또 하나, 이 회사에서 포상휴가나 어떤 출장으로 단체로 이제 수십 명이 외국으로 나갈 때 같은 비행기를 타면 같이 얘기도 할 수 있고 다시 놀 수도 있고, 그러면 지루한 그 비행기 그 기내 시간에서 좀 좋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어, 절대 안전상으로는 좋지가 않습니다. 어, 직원이 많이 같이 동시에 나갈 때는 여러 편으로 두세 편 이상 나눠서 이렇게 이제 직원들끼리 나야지, 나가야지 나중에 이번 에티오, 에티오피아 추락 사고처럼 큰일이 생겼을 때 어, 딴 팀들은 살아남아갖고 이 회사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. 요번에도 에티오피아 항공이 이제 추락을 했을 때 거기에 유엔 직원 열아홉 명이 있었는데 전부 다 사고를 당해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. 사실은 외국계 회사에서는 해외로 출장을 갈 때, 어, 되도록 같이 가지 말라 이렇게 지침에 내리고 있고, 그게 다 보통 기본 상식으로 이제 통용이 되고 있는데, 에티오피아 같은 경우는 워낙 비행기 편이 거의 없고 또 최신 기종이 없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번에 사고가 난 보잉 칠삼칠 맥스 같은 경우는 최신 기종이기 때문에, 어, 사람들이 이제 다 그 유엔 직원들이 그 비행기에 같이 탔었는데 또 이 만에 하나 그, 그게 사고가 현실이 됐던 거였었죠. 또 하나 팁이라 하면은 이 비행기를 타고, 어, 나는 사고 대부분이 이륙과 착륙 때, 그때가 마의 팔 분이라고 그래요. 그때 위험합니다. 그때 사고가 주로 많이 나는데, 요번 사고도 이륙 직후에 팔 분인가에 바로 이제 추락을 해갖고 사고가 났었죠. 또 이천십삼 년 이 샌프란시스코 아시아나 여객기 추락 사고 때도 바로 착륙하면서 사고가 났었습니다. 그때도 세 명이 사망을 했었는데, 이것처럼 이착륙 때 많은 사고가 나기 때문에 사실은 이 가격이 싼 환승보다는 바로 한 번에 가는 직항편을 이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는 거죠. 사실 돈이 문제죠. 왼수고. 네, 비행기가 순항을 하는 그 순간에도, 어, 사실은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때도 우리는 안전띠를 되도록이면 매고 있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이 비행 중에 갑자기 예고도 없이 비행기가 급강하는 이 에어포켓 현상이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, 이때 뭐 짧게는 몇십 미터에서 몇백 미터, 심지어는 수 킬로씩 막 푹 비행기가 푹 떨어져 갖고 사람이 이 천장으로 튀어 올라가서 목을 다치거나 뭐 등을 다치거나 팔다리가 부러지는 그런 사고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작년 일월에도 이 호주에서 출발한, 어, 에어아시아 항공기가 갑자기 육 킬로미터나 급락을 해갖고 그 안에 아수라장이 되고 또 많은 승객들이 다쳤다고 합니다. 때문에, 어, 여기가 순항을 할 때 되도록이면 이 안전벨트를 차시고 앉아있는 게 좀 더 안전한 거죠.
네, 이 비행기 영화를 보면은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은 천장에서 이 산소 마스크가 우르르 떨어져 갖고 앞에 툭 떨어지죠. 어, 보통 이제 비행기 같은 경우는 만 미터를 순항을 하게 되고 있어요. 에베레스트가 어, 만 천 미터니까 거의 에베레스트 높이로 이제 순항을 하고 있는 거죠. 어, 그 정도 높이라고 하면은, 어, 굉장히 산소가 이제 기압 자체도 이제 많이 낮고 산소 농도가 희박하기 때문에 훈련이 되어 있지 않고 갑자기 그 기압 상태에 노출이 되면은 사람이 기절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또 만약 그 비행기 자체에서 이 불이 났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이 유독가스 같은 경우는 우리 사, 우리가 보통 세 모금만 마셔도 자신도 모르게 기절을 한다고 합니다. 순항 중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위에서 산소 마스크가 떨어지면은 옆에 주의할 게 옆에 아이들을 먼저 엄마들이 씌워주려고 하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. 절대 그러지 말고 먼저 내가 쓰, 쓴 다음에 옆에 있는 아이들이나 혹은 지인이나 친구를 챙겨줘야 되는 거죠. 왜냐면 내가 안 쓰고 옆에 있는 아이들을 먼저 챙겨준다고 해서 이렇게 하다가 꼼지락거리다가 내가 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기절해버리, 해버리게 되면은 나는 물론 내 가족들과 아이들까지 같이 다 위험에 빠지게 되는 거죠. 이 추락할 때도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있습니다. 바로 추락 방지 자세인데요. 자, 그 추락 방지 자세는 많은 실험을 통해서 이 충격에도 흡수할 수 있는 제한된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를 해서 찾아낸 겁니다. 거기에 보통 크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만약 내 앞에 어떤, 어, 통로가 있어서 자리가 넓다거나 혹은 일 등석이라 해갖고 좀 넓다 하면은 발목을 잡거나 이 양손으로 발목을 잡고 그래서 허벅지에 몸을 대서 몸이 딱 기역자로 고정이 되게끔 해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일 등객 승객들은 그렇게 이제 할 수가 있고요. 만약, 어, 그 외에 이제 서민들이 주로 이용할 수 있는 이제 혹은 뭐 저가형 항공이라든가, 자, 그런 좁은 이코노미 좌석에서는 이 첫 번째 그 추락 방지 자세가 힘들어요. 자, 그럴 때는 자, 앞에 이 좌석에다가 팔을 이렇게 겹치고, 예, 머리를 댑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. 이 요점이 팔과 머리가 이 충격에 흔들거리거나 부딪히지 않도록 머리 미리 이제 대놓고 이 충격을 같이 온몸으로 흡수를 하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런 것들을 비행기를 탈 때 교육이 되긴 하는데 우리가 그때는 이제 들뜬 마음이라 놓치기 쉬운데 미리 공부를 해놓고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또 추락 경보가 울리거나 방송이 나올 때는 빨리 옆에 이 창문 덮개를 열어놔야 합니다. 우리가 무서워갖고 혹은 정신이 없어 그냥 닫은 채로 있을 수가 있는데 뭐 창문 덮개를 열어놔야 비상시 여객기가 떨어지는 상황, 외부의 상황을 바로 보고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우리가 떨어진 곳이 육지라든가 바다라든가 이런 최소한의 정보, 그것도 사실은, 어, 몇 초라도 우리가 빨리 판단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 공항인지 또 아니면은 다른 지역인지 그런 것들을 밖을 보고서 우리가 혹은 불이 붙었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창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지만이 빨리 알 수가 있는 거죠.
네, 만약 비행기가 추락했을 때는 빨리 탈출을 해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게 승무원의 지시를 꼭 듣고 정확히 이해하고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. 이때 중요한 게 또 앞사람을 밀거나 내 급하다고 막 빨리 가 이렇게 이제 혹은 밀치거나 하면 절대 안 돼요. 또 이럴 때 내 이제 그 가방이라든가 백 같은 것들, 캐리어 같은 것들 위에서 꺼내갖고 가져가야겠다 생각해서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아주 안 좋은 방법입니다. 짐을 꺼내거나 그걸 들고 나갈 때는 그 짐들이 어, 꺼낼 때 시간이 걸려 지체가 되거나 혹은 옆 사람 혹은 뒷사람들한테 걸려갖고 혹은 통로에 이제 떨어뜨리면 장애물이 돼갖고 뒷사람들이 우르르 넘어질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짐을 챙기지 마시고 바로 맨손으로 탈출하셔야 되는 거죠. 또 이때 앞좌석이라든가 혹은 뒷좌석 혹은 옆좌석에 일행이 있다고 일행을 찾는다고 빨리 아니면 챙긴다고 시간을 지체를 하면 안 돼요. 이때 일행을 찾는다고 뭐 뒤로 앞뒤로, 앞뒤로 왔다 갔다 해서 찾는다고 소리치고 그러면은 그 자체로도 내가 이제 통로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절대 일행을 찾지 말고 나 먼저, 나 먼저, 먼저 빨리 대피를 하고 야외에 나가서 그때 일행을 찾거나 만나야 된다는 거죠. 때문에 평소에 비행기 타기 전에도 가족들 혹은 일행들한테 그런 것들을 아주 요점을 알려줘야 하는 겁니다. 우리 만약 비행기 타고 갈 때 큰일 터지면 절대 비행기 안에서 서로 찾는다고 우왕좌왕 하지 말고 나가서 우리 만나자, 이렇게 미리 비행기 타기 전에 약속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또 중요한 게 이 구명조끼는 배든 비행기든 그 안에서 절대 터트리면 안 됩니다. 자, 어, 구명조끼를 터트리면 이렇게 부흥하게 이제 커지게 되는데, 그러면 좁은, 아무래도 그렇지 않아도 좁은 비행기 통로에서 옆 사람이 이제 그 끼게 되고 또 걸리게 되고 또 어디에 이제 날카로운 게 찔려갖고 이 구명조끼가 터질 수도 있어요. 혹은 어떤 기내에 물이 차 들어오면은 몸이 부력으로 떠올라갖고 헤엄치거나 해서 밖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 기내에서는 구명조끼를 터뜨리지 말고 밖에 나가서 해야 된다는 거죠. 또 비상 탈출할 때는 꼭 하이힐을 벗어야 됩니다. 하이힐뿐만 아니라 약간 끝이 뾰족한 구두도 마찬가지예요. 어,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이 고무로 만들어진 재질이기 때문에 이 하이힐로 이제 푹 찌르면 <laughs> 터질 수가 있습니다. 때문에 절대, 어, 슬라이드를 탈 때는 하이힐을 벗고 나가야 하는 거죠. 일단 탈출했으면은 비행기 밖으로 멀리 나가고 또 대기를 해야 됩니다. 비행기 폭발 위험이 있기 때문에, 어, 그런 건데요. 저번 이천십삼 년 아시아나 그 샌프란시스코 때도 이 비행기가 이제 바로 터진 게 아니라 나가서 한 팔 분 정도 뒤에 이제 불이 붙어갖고 이제 그 가운데 부분이 전소를 했었는데, 그런 것처럼 밖으로 이제 빨리 나가셔야 되고요. 또 이 사망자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 착륙 후 화재 때문에 사망을 한다고 합니다. 이 불이라든가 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. 또 이때 팁이라면은 생존자들이 바로 나가갖고 그냥 널브러져 있거나 혼자 뭐 누워있거나 울거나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일단 모여 있어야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. 샌프란시스코 이 비행기 사고 때도 어떤 중국인 고등학생이 예, 달려오는 구조차에 치여서 죽었죠. 사망을 했었죠. 아무래도 구조차는 그 마음이 급해갖고 막 이제 열심히 이제 빨리 달려오고 있는데 앞에 이 구조자 때문에 이 비행기를 탈출을 했으면은 꼭 같이 일행들끼리 모여갖고 함께 있는 게 더 안전합니다.
이 팁이 있습니다. 이 비행기를 탈출을 할 때 이 지급된 이 기내용 담요 있죠. 자, 그걸 같이 들고 나가면은 훨씬 더, 어, 생존에 유리합니다. 이 거기다 물을 묻혀갖고 코에다 대면은 만약 연기가 있다 혹은 불이 있다 하더라도 좀 더 막을 수가 있고요. 또 물을 묻혀갖고 뒤집어 쓰면은, 어, 또 불길로부터 좀 더 이제 사람 몸을, 피부를 보호할 수가 있는 거죠. 그건 제가 저번에 한번 실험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했었죠. 자, 또 마지막으로 이 비행기를 예약하는데 아주 좋은 안전 팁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저가 항공사보다는 메이저 항공사를 이용하라 입니다. 이 저가 항공사는 요즘 많이 생겼죠. 하지만 우리가 좀 말을 하기가 어, 좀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, 사실은 이 저가 항공사 같은 경우는 이 기체 자체가 오래된 경우도 많고 또 정비 인력이나 시설, 그 점검 같은 것들이 많이 좀 약하게, 좀 잘 안 되게, 좀 약하게 허술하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, 많이 있습니다. 그거는 뉴스에 이미 보도가 되는 사항이에요. 대신 메이저 항공사 같은 경우는 자체 정비 시설이 있고 인력이 있고 또 일단 무엇보다 이 기장, 비행기 기장의 실력이 훨씬 더 경력이 많고 또 실력이 좋다는 얘기죠. 때문에 이 비행기 사고가 이착륙 때 많이 발생한다고 얘기해드렸는데, 그런 것도 고려를 종합해보면은 약간의 비용 할인 때문에 저가 항공사 이용하기보다는 좀 더 안전과 어떤 편안한 서비스, 자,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메이저 항공사를 이용하는 게 좋겠습니다. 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이죠. 사실 요즘에는 이 저가 항공사가 그렇게 싸지도 않아요. 뭐 기내식 같은 것도 되게 허술하고 아예 없거나 돈을 받고 팔기도 하죠. 그래서 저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도 알려드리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거죠. 저는 이렇게 이 여객기 사고 시 생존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셨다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약을 하실 때 꼭 이 정보 기억하시고 자리를 고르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어, 재밌고 또 좋은 정보다 생각하시면 꼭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